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요괴워치 요괴 메달 1장에 있는 뽕쟁이입니다. 뽕쟁이야 뿡쟁이야, 좀 글씨가 좀 작아서 헷갈리는데, 하여튼 불쾌족이고요. 필살기는 왕방귀 가스니까 뽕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크기는 91cm랍니다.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방귀를 뀌는 요괴라고 그러는데, 실은 방귀가 아니라 그냥 입냄새라는 말도 있다고 그러네요. 이렇게 돼 있고 꽂아주시면 되는데, 30번인가요? 이렇게 소환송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뽕쟁이 뿡쟁이 소환.
불쾌 소환.
예. 이렇게 누르면 방구 냄새가 팍 발사되는 그런 것도 <laughs> 기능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, 예, 뒤쪽에 메달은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QR코드는 뭐 그냥 제가 갖다 스티커를 붙인 짝퉁 제품입니다. 예, 요거 2개에 1000원짜리 제품, 요거 아주 괜찮게 잘 나왔더라고요. 예, 감안하시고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은데, 예, 뭐 이렇게 뭐 아주 유명한 뭐 메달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이런 것도 있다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뿡쟁이, 아, 괜찮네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